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 일꾼이요 하나님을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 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인이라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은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이롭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시는 주신이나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곧 주께서 오시기 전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의 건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사람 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니라 <laughs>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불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 음 기록된 말씀 밖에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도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느냐 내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 안녕. 내가 받음즉 아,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충, 풍선하며 우리 역시 왕이 되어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노릇을 하기 위하여 참으로 너희가 왕이 되길 원하느라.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전된 자같이 끝머리에 두, 두 셧음에 우리 는 세계 꽃 천사, 와, 사람들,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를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를 존귀하나, 너, 우리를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고 목마르면 헐벗꽃매 매마... 맞으며 맨 맞으며 정처가 꽃고 수고하여 친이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즉 음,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창고 비방을 받은 즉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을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가 되었도다. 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며 하는 것이라, 그, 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의 많은, 아버지. 맛. 아버지는, 많지, 아니, 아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 써 너희를 낳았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한 오니 너희는 나를 본받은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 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死ぬはん、あで、リモテレ、どー、えー。え、え、ぼねおすに、くがこ、くがどー。 예수 안에서 음? 나의 행사 곧내 가족 각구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고만하여 졌으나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그만한 자들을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느니 하나님의 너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이 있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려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려